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태복음 5장 28절. 이 말씀을 마주할 때마다 많은 남성 그리스도인들은 가슴 한구석에 무거운 돌덩이를 얹은 듯한 답답함을 느낍니다. 어쩌면 욥기서에 나오는 저 처절한 항변이 입가에 맴돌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내 눈과 언약을 세웠나니 어찌 처녀를 주목하랴. 욥조차도 자신의 눈과 언약을 세워야 했을 만큼 보는 것과의 싸움은 이토록 치열하고 고통스러운 것이었을까요? 그래서인지 때로는 억울한 마음이 터져나옵니다. 주님, 어찌하여 남성에게만 이토록 가혹하십니까? 아름다움을 보고 설레는 마음조차 죄가 된다면 우리는 눈을 감고 살아야 한단 말입니까? 마치 성경이 남성이라는 존재를 잠재적인 죄인으로 규정하는 것만 같아 마음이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남성을 차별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2000년 전의 낡은 도덕률이 지금 우리를 부당하게 옥죄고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불편한 질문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려 합니다. 성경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 시대의 본질을 꿰뚫고 있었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사도 요한이 경계했던 저 안목의 정욕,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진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단순히 남성이라는 성별을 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지금 인간이 가진 권력과 시선의 본질을 꿰뚫고 계십니다. 그리고 2026년 오늘 스마트폰이라는 전지전능한 눈을 손에 쥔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은 이제 남성을 넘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인류를 향한 엄중한 경고가 되어 되돌아옵니다. 왜 주님은 남자의 눈을 그토록 경계하셨는지, 그리고 오늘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하는지 그 오래된 길 위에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시계바늘을 2000년 전 저 먼 유대 땅으로 돌려보아야겠습니다. 그 시대의 풍경은 지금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안타깝게도 그곳에서 여성은 존중받아야 할 온전한 인격으로 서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구약의 십계명에서 그 서늘한 시대의 당면을 봅니다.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보십시오. 아내가 집과 소, 나귀와 함께 남자의 소유물 목록에 나란히 기록되던 시절이었습니다. 힘의 균형은 철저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성을 주도적으로 소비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종이 한 장으로 상대를 버릴 수 있는 잔인한 이혼의 권한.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주님께서 지적하신 저 마음의 완악함, 그 막강한 칼자루는 오직 남성들의 손에만 쥐어져 있었습니다. 여성은 선택하는 주체가 아니었습니다. 선택되어지거나 혹은 버려지는 철저한 약자의 자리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은 바로 그 폭력적인 질서 한가운데로 떨어졌습니다. 주님께서 굳이 남성을 콕 집어 경고하신 까닭은 남성이라는 존재가 미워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강자를 향한 준엄한 선전포고였습니다. 내가 가진 그 힘으로 자신을 방어할 수 없는 약자들을 함부로 탐하지 말라. 그들을 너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소비하지 말라. 성경의 원리는 언제나 명확합니다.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그러니 형제 여러분, 이 말씀은 남성을 향한 차별이나 혐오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큰 힘을 가진 자에게 가장 높은 수준의 거룩과 도덕적 책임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노블레스 오블리주였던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당신의 어깨에 그 거룩한 무게를 얹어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그토록 경계하셨던 음욕, 그 실체는 과연 무엇입니까? 물론 육체를 입고 사는 우리에게 불현듯 찾아오는 본능적인 충동이나 찰나의 유혹까지 완전히 없앨 수는 없을지 모릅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이 지점을 아주 명쾌하게 꿰뚫었습니다. 새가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새가 머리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 그렇습니다. 스쳐 지나가는 본능은 날아가는 새와 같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붙잡아 나의 의지로 집요하게 파고드는 순간 그것은 내 머리에 둥지를 트는 것이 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문제는 스침이 아니라 둥지를 틀어 죄를 잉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 순간 우리가 무심코 던지는 시선의 본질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폭력적인 눈꺼풀을 멈춰 세우신 겁니다. 왜냐하면 그 여인은 단순한 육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보십시오. 그 여인 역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주님의 경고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너의 눈요깃감으로 전락시키지 마라. 그 존귀한 영혼을 너의 욕망을 채우는 소모품으로 취급하지 마라.
주님은 타인을 사물로 격하시키는 그 시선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살인이자 간음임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은 더욱 날카롭게 우리의 폐부를 찌릅니다. 우리는 지금 사람을 그 어느 때보다 쉽게 소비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타인을 존중해야 할 생명으로 마주하는 것이 아니라 클릭 한 번으로 즐기고 넘겨버리는 컨텐츠로 전락시키는 순간, 우리의 시선은 거룩함을 잃고 폭력이 됩니다. 다시 처음의 말씀으로 돌아가 봅니다. 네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상대방을 내 욕망의 도구로 삼는 순간 그 사람만 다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를 바라보는 당신의 영혼 또한 어둠 속에 잠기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시계를 2026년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바로 지금 이 시대로 돌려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엄중하고도 불편한 질문 하나를 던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오직 남성들만 조심하면 되는 것일까? 이 말씀의 유효기간은 여전히 남성에게만 한정된 것일까? 단언컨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미 오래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질서를 선포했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이 말씀은 구원의 은혜도 평등하지만 우리가 짊어져야 할 책임의 무게 또한 평등함을 의미합니다. 시대의 풍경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기술의 발달은 우리에게 스마트폰이라는 전지전능한 눈을 쥐어주었고 이것은 아주 놀라운 권력의 이동을 가져왔습니다. 이제는 여성들 또한 누군가를 바라보고 평가하고 소비하는 시선의 권력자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미디어를 통해 너무나 자연스럽게 타인의 몸을 전시하고 소비합니다. 짐승남이라거나 베이글남이라는 단어가 칭찬처럼 소비되는 세상. 화면 속 출연자의 근육과 외모를 품평하며 그를 하나의 매력적인 컨텐츠로 즐기는 일은 이제 낯선 풍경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감히 고개를 들어 쳐다볼 수조차 없었던 시대였으나 이제는 누구나 타인을 눈요깃감으로 삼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백합니다. 시선의 권력이 평등해진 만큼 우리가 마주해야 할 죄의 유혹 또한 평등해졌다는 사실입니다. 누군가를 인격이 아닌 도구로 소비할 수 있는 힘. 그 위험한 칼자루를 이제는 남녀 구분 없이 우리 모두가 쥐고 있는 셈입니다. 로마서의 선언은 그래서 더욱 서늘하게 다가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기서 예외인 성별은 없습니다. 만약 주님께서 오늘 이 화려하고도 음란한 2026년의 서울 한복판에 다시 오신다면 과연 무엇이라 말씀하실까요?
주님은 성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그렇기에 주님은 그 옛날의 말씀을 분명 이렇게 고쳐 부르실 것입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누구든지 타인을 자신의 쾌락을 위한 도구로 바라보는 자마다 이미 그 마음속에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입힌 것이다. 이미 마음으로 간음하였느니라. AI와 알고리즘이 지배하는 2026년, 세상은 끊임없이 그리고 집요하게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더 빠르게 소비하라. 더 자극적인 것을 클릭하라. 생각하지 말고 본능에 반응하라. 이 거대한 욕망의 범람 속에서 우리는 단호하게 이 흐름을 거슬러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심장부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 그것은 단순히 스마트폰을 끄는 행위가 아닙니다. 나의 눈과 마음을 새롭게 하는 치열한 투쟁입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이 거대한 유혹의 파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아침 시편 기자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로 삼아야 합니다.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허탄한 것, 그렇습니다. 생명이 없는 것, 껍데기뿐인 것, 나를 잠시 흥분시키지만 결국 내 영혼을 말라 죽게 하는 그 모든 허탄한 것들로부터 주여, 내 눈을 돌이켜 주시옵소서. 이것이 알고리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드려야 할 가장 절박한 생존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허탄한 것을 보지 않기로 결단했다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단순히 보지 않겠다는 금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더 높은 차원의 시선, 곧 창조주의 눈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인 우리를 바라보실 때 단 한 번도 구경거리나 동정의 대상으로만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시선은 언제나 벅찬 기쁨이었습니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보십시오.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시선. 누군가를 내 욕망의 도구로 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존재한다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 기뻐하는 마음. 이것이 우리가 회복해야 할 첫 번째 시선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타인을 경이로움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내 눈앞에 저 사람은 내가 함부로 클릭해서 소비할 수 있는 가벼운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길로 빚어진 세상에 단 하나뿐인 걸작품입니다. 시편 기자는 그 떨리는 고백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심히 기묘하다. 상대를 성적 대상이 아니라 신비로운 하나님의 작품으로 바라볼 때 우리의 눈에는 음욕 대신 거룩한 존중과 감탄이 차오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를 소비하지 않고 존재 자체를 기뻐하며 그 신비로움에 감탄하는 삶. 비록 더디고 힘들지라도 음란한 이 시대를 거슬러 기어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대우하는 그 길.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가야 할 유일한 선한 길이자 오래된 길입니다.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